네, 여기 이차함수의 식구하기 이제 하는데 여기 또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도 줬네. 뭘, 뭐라고 주려고? 마이너스 일, 육, 꼭지점 좌표 마이너스 일, 육 줬네. 선생님이 이차함수에서 꼭지점 좌표만 구해주면 끝나라고 했었는데 이렇게 줬어요. 아, 끝났잖아요. 바로잖아요. 최고차항 마이너스 삼 줬으니까 아, 위로 볼록 됐고요. y는 그럼 마이너스 삼에 x 마이너스를 빼니까 마이너스만 플러스해서 제곱이 됐고요. 플러스 육 했더니 게임 끝났네요. 끝났어요. 이게 완성된 거라고요. 얘거랑 비교하래잖아요. 비교합시다. A는 마이너스 삼, P는 마이너스 P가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Q는 육입니다. 라고 해서 A, P, Q가 다 구해졌네요. 아, 완전 제곱식 대기하는 거하고 그 안에 계수, 그것만 따지면 되겠네요, 선생님. 그렇죠. 완전 제곱식 대기하는 거, 더해진 거, 그 다음에 계수, 이 삼박자로 이차함수의 식구하기를 정리합니다.